여러분, 혼자서 집 알아보시기 힘드시죠? 경기, 인천, 서울까지 수도권 매물 천삼백 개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찾으시는 매물이 아니시더라도 찾으시는 위치, 금액 등 조건 말씀해 주시면 저 주소남이 여러분들께 꼭 맞는 만족스러운 신축 매물 찾아드리겠습니다. 언제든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하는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도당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빌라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백만송이가 피어있는 장미공원에 제가 와 있는데요. 여기 바로 앞에 공원을 끼고 있는 빌라 현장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이렇게 장미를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고요. 내부 평수 사십 평과 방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 컨디션도 시원시원한 대형 평수로 만나볼 수가 있겠고, 또한 최근에 분양가를 마이너스 오천만 원 특별 할인 이벤트로 잔여세대 한 세대 마무리하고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금액으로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층에 나만 사용할 수 있는 단독 세대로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 간 간섭 없이, 층별 간섭 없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는 한 층에 나만 사용할 수 있는 단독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한 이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 간, 층 간 간섭 없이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신발장 문 세 칸과 왼쪽에 일괄소등 버튼 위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가로식으로 펼쳐져 있고요. 오른쪽 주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주방이 디귿자에 맞춰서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큰 주방 원하시는 우리 주부님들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가 조금 애매할 수는 있지만 거실 쪽에 이렇게 연장해서 식탁 놓으시게 되면 식사하시는 공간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평소에 조리하시는 조리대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장 밑으로 쭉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왼쪽에는 싱크대 자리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정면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조리대 공간이 이렇게 삼 구 하이라이트와 위에는 대용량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 상단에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도 알맞게 사용도 가능할 것 같고, 또 오른쪽 공간이 추가적인 공간이 남기 때문에 여기다가 추가적인 냉장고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시원하게 요리할 수가 있겠고요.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메인 욕실과 일 번 방, 이 번 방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일 번 방 먼저 살펴보면 여기는 일 번 방 가장 작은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만 여기도 충분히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녀분들이 많지 않으시다면 여기를 우리 집에 짐 보관하는 창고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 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안쪽으로 이렇게 메인 욕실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자주 입으실 속옷도 보관도 가능할 것 같고 간단한 화장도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메인 욕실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메인 욕실도 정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 오른쪽에 변기와 세면대 공간과 왼쪽으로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위쪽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샤워 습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이 번 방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또 추가적인 이런 다용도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짐 보관하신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방도 들어가서 보면 여기 이 번 방도 붙박이장과 일 인용 침대, 책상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이 번 방 역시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통로식으로 따라 들어가게 되면 거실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주방과 일체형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도 크게 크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자녀분들 방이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은 평수 대비 조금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식탁을 놓으시거나 소파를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왼쪽에 환기창도 거실 폭과 맞춰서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코너 자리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층 저층이어도 답답하지 않는 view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 아트 월 자리는 이렇게 베이지톤 타일 마감으로 따뜻하게 마감 처리 해주신 것 같고요. 대형 티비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거실에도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쪽에는 이렇게 세탁실, 별도의 세탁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을 통해서가 아닌 따로 이용할 수가 있어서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를 워시타워로 안 놓아도 가로식으로 놓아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평소에 분리할 수 있게끔 슬라이드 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삼 번 방과 안방 공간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정면에 삼 번 방 먼저 살펴보면 여기는 삼 번 방 크기가 자녀분들 방들 중에서 가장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메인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여기는 환기창이 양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환기와 채광도 너무나도 좋겠고, 여기 바로 앞에 장미공원을 끼고 있는 공원뷰 빌라 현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에 이렇게 나무 공원뷰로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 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번 방 왼쪽으로는 안방 공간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안방은 약간 꺾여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지만 안쪽 공간은 이렇게 정사각형 반듯하게 시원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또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가구 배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왼쪽 벽으로 붙박이장을 열네 자 이상 시공할 수 있는 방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옛날 큰 장롱 가지고 계신 고객님들 가구 때문에 안방 크기 걱정 많이들 하시는데 여기는 충분히 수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부부침대와 파우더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안방에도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한번 찍어주시면 반대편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평소에 분리할 수 있게끔 슬라이드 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시스템 장도 디귿자에 맞춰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안방에 우리 집만의 드레스룸 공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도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어서 분리해서 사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는 부부 욕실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부부 욕실도 살펴보면 여기는 부부 욕실 크기마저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는데요. 안쪽에 이렇게 샤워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과 메인 욕실 두 군데서 샤워할 수가 있겠고, 자녀분들이 많으셔도 화장실 두 개 다 온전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또한 이렇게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여기는 원 분양가에서 오천만 원 저렴하게 이벤트를 들어가고 있으니 기존에 보셨던 고객님들도 한 번 더 방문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바로 앞에 공원을 끼고 있는 공원 view와 또 대형 평수로 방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view와 내부 컨디션이 좀 중요하신 고객님들 강력 추천드리는 빌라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